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성도, 우리의 관계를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의 농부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다. 그리고 성도들, 저와 여러분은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의 말씀을 따르면 성도들, 저 여러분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연합할 때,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 생명을 얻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을 떠난 가지, 나무에게서 떨어져 나온 가지는 당연히 생명을 잃게 되고 열매를 맺지 못하며 결국은 밖에 버리워지고 불살라져 버릴 것이다. 이것이 말씀의 결론인데요. 예수님은 결국 이 비유를 통해서 좋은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됩시다. 나무에 잘 붙어 있고 과수원과 포도나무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돌리는 진정한 제자이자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포도나무 이야기를 통해 전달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말씀이 동일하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전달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요? 첫째로 주님께 항상 붙어 있어야 합니다. 사실 말이 안 되죠. 이 가지가 나무에 떨어져 있는데 뭐 살아있다는 것. 그러나 예수님 이 비유의 포인트는 가지가 나무에서 분리되어 있는데 너무 자신의 차 있고 잘 살아갈 것이라고 확신하는 떨어진 가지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또한 나무에 붙어 있어야 물과 양분도 공급을 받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렇게 살아가는 가지가 많다 적다? 적다. 이처럼 우리 불꽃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은 항상 예수님께 붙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뭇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 조금은 살아있을지 몰라도 그 결과는 바싹 말리어지고 죽어버리는 것이 나뭇가지의 운명 아니겠습니까? 생명을 잃게 되죠. 신앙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이 생활도 마찬가지라고요. 때때로 교회도 쉬고 싶고 코로나 때문에 교회 나오는 이 습관 자체가 무너져 버린 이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이 포도나무 이야기가 그런 연약한 마음이 되어버린 우리의 삶에 좋은 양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쉬면 쉴수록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도 점점 줄어들기도 하고 결국에는 끊어지기 때문에, 단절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이 영의 생명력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은 일상의 삶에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공급하여 주시는 것으로, 부어주시는 것으로 살기 위해 발버둥 쳐야 됩니다. 가장 간단한 것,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는 말씀 읽는 것과 기도가 있겠죠. 찬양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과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살아갈 때 그 인생에는 의미라는 것이 생기게 되고 열매들도 아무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양분으로 맺어진 좋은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는 말씀으로 깨끗해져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하면은 가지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건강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에 보면 열매를 잘 맺는 가지들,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들을 분류해서 정리하고 깨끗하게 손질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지와 같은 우리는 무엇으로 깨끗하게 다듬어지고 정결하게 되고 쓸만한 가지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를 깨끗하게 할 것을 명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의 예로 여러분들이 어둡다고 쳤을 때 빛 가운데로 나아가면 그 어둠이 더 진해지고 어둠이 무엇인지가 밝혀집니까? 아니면 환하여지고 어둠은 사라집니까? 어둠이 사라지죠. 그런데 마귀는 우리에게 계속 속삭입니다. 너 그 더러운 마음을 가지고 빛으로 나아가면 너의 더러운 치부가 많이 드러날걸? 너 쪽팔리게 될걸? 그러나 아닙니다. 빛이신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여러분의 어둠은 그 즉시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빛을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어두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나쁜 습관들, 욕심과 교만한 마음, 세상의 악한 풍조를 따르는 우리의 모습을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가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말씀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것은 아무 것이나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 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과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자연스레 올바르게 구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욕심, 그러니까 죄로 인한 욕심으로 인해서 구하는 것들, 육체의 정욕으로 구하는 것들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구함을 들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대로 구하는 것은 분명하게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이것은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함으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빛으로 나아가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된다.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이 포도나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연스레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너무나 좋은 영양분을 수혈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 영광도 올려드리는 것이죠. 또한 참 포도나무이신 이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모시고 그 말씀대로 살며 열매를 맺는 사람이 진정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 명하는 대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자가 주님의 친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 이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께 꼭 붙어서 주님과 연결된 가지가 되어서 주님의 친구도 되고 주님의 제자도 되고 주님의 자녀도 되고 아주 좋은 성령의 열매들을 하나하나 하나 맺어가는 우리 불꽃교회 청소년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